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런투런으로 돌아왔고요. 오늘, 오늘은 시간상 지금 시간이 열 시 뭐 가까이 됐거든요. 아, 열한 시 가까이 돼가지고 시간 좀 볼까? 시간, 시간 여기 있다. 시간이 열한 시, 저녁 열한 시 가까이 돼가지고 정말 급하게 열, 그 런투런은 이제 열두 시가 초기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어차피 미리 풀어왔어. 근데 사실 다 풀어왔고요. 오늘은 이제 틀린 게 뭔지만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. 오늘 좀 많이 틀렸거든요. 그래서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거버넌스에 기반한 서비스 연계망은 이게 거버넌스는 상호 의존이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이제 잘 적어주자. 음. 오늘은 십이월 칠일, 팔일이죠. 죄송. 어, 칠일 아니라 팔일. 어, 팔일인데 어, 아무튼 이거 잠깐만 보이스미터를 안 켰는데? 아, 큰일 났다. 어, 아이 참, 이거 참 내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좀 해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, 오늘 목이 좀 안 좋아서 첫 번째, 음. 거버넌스. 거버넌스에서 상호의존성, 상호의존성 증대, 상호의존성 증대. 이게 긍정적 방향이래요. 왜냐? 참여가 그건가 봐. 참여를 핵심 가치. 참여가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상호의존성 증가하는 건 좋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나는 잘 항상 이제 상호의존성이라는 말은 되게 안 좋게 들리기 마련인데 시-, 그 시간을 좀 다르게 바꿔야겠어. 그리고 요거 지자체죠. 내가 자주 틀리는 거 이 번. 음. 근데 이거, 이거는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뭐 그 일을 하면서 잠깐 잠깐씩 푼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틀리는 게 있더라고. 음. 이거 왜 틀렸냐? 옳지 않은 걸 봐야 되는데 옳은 걸 봐버렸어. 음. 음. 틀릴 수가 없는 문제긴 해요. 음. 그래서 굳이 보지는 않고 넘어갈 것인데, 음. 제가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밥, 밥을 먹으면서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쩝쩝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도 좀 죄송합니다. 요것도 틀렸어요. 그리고 음. 전 요거를 틀렸다고 봤거든요. 효율성과 책임성. 왜냐면 맨날 싸우잖아. 통합형에서. 아니, 통합형에서는 그냥 감시가 좀 좆돼가지고, 어, 효율성과 책임성이 낮아진다고 봤거든요. 근데 또 그건 아닌가 봐. 이게 집행에 대한 책임이 이제 바로 이제 위로 올라오니까 엽관주의랑 비슷한 것 같아. 통합형은 이제 엽관주의로 봐야 된다. 통합형은 앞으로 생각할 때는 엽관주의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근데 효율성이 높아지냐? 그럼 엽관주의랑은 또 안 맞, 매칭이 안 되지? 엽관주의 플러스 전문성이라고 생각할게요. 음. 뭐 이렇게 외워야 될 것 같아. 음. 통합형은 엽관주의 플러스 전문성. 그래서 효율성이 늘어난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조정하고 막 난타 치는 그 서로 감시하고 막 이러는 시간이 이게 아, 전문성 아니다. 플러스 통제 시간, 통제 시간 시간 줄어듦. 이건 효율성, 이거 통제 시간적 효율성은 늘어난다. 자원이 이제 적게 드는 거죠. 자원 투입 축소. 아 씨발 글씨 좀 잘 쓰자. 통제 시간 늘어, 자원 투입 축소. 그래서 효율성 증가. 넘어갈게요. 다음. 어 그래서 행정학은 요 정도 이렇게 봤고, 저건 틀리면 안 되는 걸 틀렸죠. 또 강화. 강화에서 또 하나를 틀렸습니다. 이거 틀릴 만한 게 아니었는데 어 못 읽었어요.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못 읽었어. 어 그래서 틀린 것만 삼 번. 세, 세 번째죠. 어. 조직술, 조직구조, 조정의 원리. 지금 현, 오늘 배웠던 건데 또 심지어 강의에서 그 저녁에 배운 거라, 이게 풀기 전에, 아, 풀고 나서 배운 거라 어, 좀 빡빡했습니다. 예, 잘 못 봤어요. 또 옳은 거. 이게 그 기능 횡단팀, cross functional team, 이거 잘 외워둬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외웠었는데 까먹었거든. 난 그래서 이게 교차 조, 그 기능 교차 조직으로 봤어요. 그리고 이게 내부 통제 방안, 아니 외부 통제 방안이었나? 이거 내부 통제 방안이지. 어, 교차 기능 조직이 음. 맞나? 기억이 잘 안 난다. 그것도 같이 적고 가자. 통제. 내부 통제네, 그죠? 음. 참모네, 참모, 그죠? 음. 참모, 아, 행안부구나. 어. 지자체 행안부. 뭐 정부, 같은 정부로 묶이면 또 내부 통제라고 볼 수 있으니까. 플러스 교차 기능 조직, 내부 통제 방안, 법제처랑 행안부. 다음 거 조정의 원리로 오는 거, 기능 횡단팀. 요게 음. 요게 이게 수평적 연결이래요. 그냥 이렇게만 외워두자. 이 밑에 거는 뭐 수평적 연결, 다른 계층 뭐 이거 아닌 거 아는데 그래도 틀렸어요. 그리고 법은 두 개씩 틀렸습니다. 다 전부 다 두 개씩 틀렸어요. 여기도 두 개씩 틀렸고 헌법도 마찬가지로 다 두 개씩 틀렸어 오늘. 아, 여기는 다 맞았지만 이거는 뭐 그냥 오엑스는 뭐 그런 것도 하는 거고, 음. 뭐 맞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아닌 건데 뭐. 배상심의 나는 이게 상대방이죠. 이게 이게 구속되는 줄 알았거든요. 행정청? 근데 행정청도 안 되더라고. 음. 배상 신청인은 원고잖아. 피해본 사람. 그죠? 음. 그래서 일 번 배상 신청인 쌍 신청인의 상대. 그러니까 주로 행정청이겠지. 행정청이 아닐 수도 있어. 왜냐?
뭐, 뭐 공무수탁 사인 이런 사람들 있을 수도 있잖아. 근데 그쪽도 행정, 행정청으로 치지. 맞다. 그러면은 뭐 사인도 뭐 그럴 수 있잖아요. 어, 배상할 수 있잖아. 연대 배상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배상심의회 결정 구속 X. 이건 몰랐던 거고요. 상대 이거도 마찬가지군. 이러고 적어놨고 다음 거 넘어갑시다. 음, 빨리빨리 해야 돼. 지금 시간이 너무 모자라. 이거 영 퍼센트짜리 뭐냐? 이건 이런 건 오류예요. 영 퍼센트짜리. 이런 거는 그냥 오류고, 이거 영 퍼센트 나오죠? 이거 오류입니다. 이거. 음. 법치주의. 이거는 아예 몰랐어요. 어. 법치주의. 이거는 뭐, 뭐 생각을 할 시간이 없었어. 그냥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라 그냥 거의 찍었거든요. 음. 음. 법률 유보. 기본권 규범과 관련, 기본권 규범? 규범만 해당. 관련 규범만 해당이래. 어. 뭐 그렇다네요. 어. 근데 내률 외령인 거 보면은 법치주의 필요하지 않냐? 법률에 위-, 저촉되지 않는 선에서 해야 되면은 뭐 모르겠네. 어. 또 그리고 이거는 틀렸어. 이거 이거는 이거 몰랐거든요. 근데 규칙은 안 된대. 규칙은 안 된대요. 규칙은 뭐 상관없대. 어. 삼 번 지자체 제 사무처리. 이거는 이제 음, 조례 위배는 안 된대. 상위, 상위 상위 단체, 상위 지자체죠. 그러니까 예? 조례 위배는 위법. 위법? 뭐 위법이라고 하자. 뭐 위법? 아무튼 뭐, 뭐, 뭐. 음, 불가. 규칙. 뭐 예를 들면은 뭐 용산구면은 그 용산구랑 용산구청 장이랑, 아 지방 다시 단체구나. 용산구청이랑 그 다음에 거기 어디냐, <clears throat> 서울시 뭐 이런 서울시장 뭐 규칙 이런 이런 얘기 관계 같죠. 용산구청, 그러니까 용산구청 서울시장 뭐 규칙 상관 X. 뭐 상관없어. 상관 X. 뭐 이거 몰랐어요. 어. 몰랐고 전혀 모르는 내용이었습니다. 규칙은 대상이 아니군. 이거 볼게요. 음. 이것도 아예 몰랐습니다. 음.
사 번 공고공람 절차 하자 있는 도시결정계획, 도시계획 결정, 계획 결정이구나. 정, 이건 위법이래. 뭐 이유는 잘 몰라. 공고공람이 제대로 안 절차적 하자가 있기 때문이라 그런가 봐. 어. 뭐 여기 절차 하자, 이 절차 위법 뭐 이런 거 같고. 다음 오 번 도시계획 결정 특정 개인의 권리 권익 침해 유발. 그 뭐 도시 내에 뭐라 그러죠? 토지 건물 소유자 한국 오케이 됐어. 넘어가고 다음. 음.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야 돼요. 이게 지금 뭐 하나하나 보고 있을 그런 시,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있으면 초기화 되고 나 밥 먹어야 되거든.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. 이거는 요거 잘 몰랐습니다. 과태료 재판에서 신뢰보호 원칙 적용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안 된대. 음. 과태료 그걸 가로치고 이제 비송사건이죠. 가로 닫고 신뢰보호 적용 X. 음. 이유는 몰라. 어. 이유는 몰라요. 어. 행정처분이 아니래. X 이렇게 하고. 음. 야, 씨. 아니, 신뢰보호는 그냥 법 일반에 적용되는 거 아닌가? 그럼 재판에 또 적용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다니까 자, 앞으로 잘 외워둡시다. 음, 나 그리고 공표 이거 이거 되, 된다고 할 것 같은데 사전 공표 위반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했거든요. 이것도 적어놔야 될 것 같아. 사전 공표 위반한 뭐죠? 어, 이거 미리 고지 않은 기준 적용 처분. 이거 나는 근데 없다고 봤는데 이거 왜, 왜, 왜 문제지? 아마 이거, 이것 때문에 그런가? 신뢰보호 원칙 등. 이거는 원래는 이게 저 말이 없었다면은 사실 뭐 문제 X, 뭐 그 뭐냐 위법 X. 근데 but 신뢰보호 위배, 위배 시 위법 비례. 대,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취소 가능입니다. 어. 신뢰보호는 대부분 취소 가능이고. 십 번 볼게요. 음.
이것도 뭐 볼 수가 없어서 안 보였어. 이딴 거를 뭐 언제 보고 앉아있으면 내가 내가 지금 바빠 죽겠는데. 어, 공공복리는 일반적이고 당연히 뭐 구체적이고 개별적 이익이지라는 거 알거든? 당연히 알거든요? 근데 볼 시간이 없었어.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. 와, 씨발 오늘 뭐 씨, 일하면서 이거를 막 한 뭐 일 분 만에 하나 보고 뭐 삼십 초 만에 하나 보고 이지랄 해가지고 머리가 가동됐다 안 됐다 가동됐다 안 됐다 이러니까 뭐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어. 좀 아쉬운 부분이죠. 어. 이런 걸 틀릴 수가 없거든 사실 원래. 근데 이게 존나 짜증나요. 좀 족같아 이거. 음. 아니 어제 봤을 때는 씨발 이거 인가처분 취소하지 말라 그러지 않았냐? 존나 헷갈린다 이거. 아 이게 이래 이래서 족같아요. 보고 나면은 뭔가 달라진 것 같아. 이게 바뀐 것 같아요. 음. 아니 어제는 씨발 이거 인가처분인 거 내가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? 하루 만에 판례가 바뀌지는 않을 거고. 이해가 잘 안 가네. 어제 거 한번 볼까? 족같아요. 이래 이런 게 족같다는 거야 진짜 이게 씨발. 아우 존나 짜증나. 십이월 칠일 여기 있다. 헌법. 여기 행정법 있다. 십이월 칠일 언제지? 헌법이고 요거는 조합인가 재개발. 인가에 항고 걸어야 당사자 아니래. 아 그렇구나. 어. 재개발 뭐, 뭐 설립결의 조합 결의 오류 인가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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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 걸어. 이게 자꾸 원처분주의랑 머릿속에서 충돌을 하면서 이게 자꾸 이렇게 돼. 좀 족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아무리 해도 이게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가 않아. 뭐 이제 다른 거 보면서 해야지. 이건 패스하고 틀린 것만 보겠습니다. 헌법도 십이월 칠일 헌법 일 번. <clears throat> 음. 현재 이런 걸 틀린다니까? 근데 이거는 나는 사실 잘 몰랐어요. 음. 칠 인 이상. 칠 인 이상 있는 거 머릿속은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씨발 안 보아. 안 보였어. 뭐 이거 이게 뭐 아니야 내가 이거를? 음. 모르는 거 나오니까 뭐. 플러스 항상 전합 주문합의체. 그러니까 전합이죠 한마디로. 전합.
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전원합의체 말하는 거지. 어. 취, 취합. 이렇게 그냥 가고요. 음. 그래도 요거를 안 찍은 건 참 다행, 이건 참 다행이다 이거. 어. 한정위원, 그치. 이게 한정위원이 나와야 되고, 단순 환불, 그 다음에 한정이 이렇게 써, 쌓여야 되니까. 어. 다음 거. 법원에 대해서 옳은 거. 다 뭐랬지 근데 잠깐만. 아, 항상 옳, 그거. 음. 이걸 씨발 그거 어떻게 하냐 이 미친 또라이 같은 새끼야. 어? 이런 거를 이제 존나 전 아쉽단 거야. 어. 그죠? 어, 근데 이거를 맞췄어야 되긴 하는데 사실 뭐 모르지. 어. 우리 공무원법에 익숙하지 뭐 씨발 이거 국회직 팔 급 뭐 이지랄 하고 있습니까 이거? 어. 알바 아니잖아요 솔직히. 어. 근데 그래도 하려면 해야 돼. 어, 맞춰야지 뭐. 명령규칙, 직처 뭐 심사권, 심사, 대법. 이거 전합에서만 하고요. 전합에서만 하고 플러스 뭐, 뭐 언제? 음. 전합에서만 플러스 플러스 기각 각 플러스 인용 모두 모두 전합에서만. 어. 뭐 아니, 아 기각은 아니네. 죄송 죄송. 인용 뭐 이게 헌법 헌법 플러스 오월 법률 위반 모두 인용시 인용시 법률 위반 인용시 모두. 아, 오케이. 다음 됐죠? 넘어가. 어, 뭐 틀린 건 어쩔 수 없어. 뭐 재수 없는 거지 뭐. 이것도 옳은 걸 골라야 되는데 틀린 걸 골라가지고. 음. 아이 씨발 뭐 보지도 않은 이 개정권 제정권. 근데 알거든. 침착하게 보면 이게 알아요. 근데 시간이 없었어 오늘은 진짜로. 음. 뭔가 옳은 거 알았어. 음. 심지어 이건 옳은 거 알았고 나머지는 판단이 안 돼서 아, 틀린 거 고른가 보다 하고 골랐거든요. 아이씨. 음. 근데 그래도 모르니까 잘 이거 이 번이라도 적어놓자. 음. 정해서 자연법 원리. 여기는 이제 초헌법이죠. 헌법 적한 게 존재, 존재한다는 견해. 그 아래로 쓰고 헌법 개정 한 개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초헌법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, 그죠? 어. 요걸 넘으면 어차피 안 되니까 헌법은 그냥 지 좆대로 할 수 없고 얘를 지켜야 된다고. 나는 그래서 이게 틀린 거라고 해가지고 끌었는데 옳은 거였어요. 문제를 잘 봅시다. 그래서 아, 그러니까 이게 좀 짜, 이게 참 안타까운데 뭐 어쩔 수 있나. 어. 봅시다. 이거는 몰랐어요, 솔직히 말해서. 어. 감사원 장이 보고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감사원이래. 어, 몰랐어. 아예 몰랐어요. 아예. 세입세출 결산은 근데 행정학에서는 알거든? 오월 이십일일, 아니 뭐 사월 이십일일, 막 사월 이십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. 그래서 오월 이십일에 받고 그 다음에 리턴해서 국회 제출 오월 삼십일일인가까지 막 이렇게 아는데 그게 감사원인지 감사원 장인지 뭐 이게 헷갈리니까 뭐 알 수가 있나. 음. 오 번까지도 적어놔야지. 저거 밑에 감사원장, 감사원장이 장 이, 감사원장이 아니 감사원 이 장 X, 어, 감사원이 대 그다음에 국회 플러스 국회에 보고, 감사원이 대국회 보고. 음. 헌법 행정각부 설치 플러스 뭐라고? 조직 직무범위 이도 법률로 정하라. 슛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오늘 오늘 복습을 딱 했습니다. 정확히 십오 분 정도 걸린 건가? 이십 분 걸렸네. 이렇게 했는데도. 야, 오래 걸린다. 그죠? 어.